네, 그제 포항제철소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하면서 포스코의 안전불감증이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. 잊을만 하면 이런 사고가 반복되다 보니까 주민들까지 불안에 떨고 있는 상황인데 안전관리는 나아진 게 없습니다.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시커먼 연기가 포항 하늘을 뒤덮습니다. 소방서 등에는 불안감에 휩싸인 주민들의 문의 전화가 빗발쳤습니다. 제철소의 화재나 폭발, 그리고 유독물질 유출 사고는 자칫 인근 지역과 주민들에게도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.
시민들에게 정확한 정보와 유사시의 대피 안내에 관한 정보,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갖춘 체계가 필요하다.
국민기업이라는 포스코에서는 잊을만 하면 안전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십팔 년 일월 포항제철소에서 외주업체 직원 네 명이 질소가스에 목숨을 잃었습니다. 포스코는 당시 일조 원이 넘는 안전예산을 투입하겠다고 공언했지만 이후에도 사고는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지난해에도 포항제철소에서는 근로자 두 명이 작업 도중 사고로 숨지는 등 모두 여섯 건의 안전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현장 근로자들은 회사 측의 인력 감축과 부실한 안전관리를 원인으로 지목하면서 재발을 막기 위한 사고 원인 조사도 형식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지적합니다.
노동자들이 제일 잘할 거 아닙니까? 내가 이 기기를 종작을 하고 직접 사용을 하는데, 근데 그 노동자는 거기에 참여 자체를 못해요. 대부분 보면 뭐 관리 감독자들끼리 모여서 회의해가지고 결론을 내는 거죠.
포스코는 사고가 발생할 때마다 재발 방지책을 내놓고 있지만 말뿐인 구호에 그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. TBC 박영훈입니다.